안녕하세요, 머니하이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단기 채권만 투자하더라도 일 퍼센트 정도는 수익률이 더 나오고 억 단위로 차이가 난다 설명드렸고, 안정성도 설명드렸고, 그 다음 여러분이 이 이티에프나 이런 단기 채권들을 경험만 하셔도 배우는 것들이 있다, 지혜가 생긴다, 자식들한테 알려줄 게 생긴다 설명을 드렸어요. 오늘 것까지 들으면 여러분들 평균 수익률을 일 퍼센트는 높일 수 있을 거예요. 다시 말해서 억 단위는 높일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평생 자산을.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단기 채권 이티에프를 리뷰를 할 거예요. 제가 무슨 상품을 추천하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제가 뭐 어떤 상품을 투자하세요 해가지고 얘기를 했다고 해볼게요. 근데 이 이티에프가 무슨 일 때문에 좀 내려왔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하냐면은 이 배경 지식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가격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도망쳐야겠다, 뭐냐 이 나쁜 놈, 이런 생각밖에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골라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고를 수 있어야지 조금 떨어지거나 이랬을 때도 이거는 그냥 잠깐 그런 거야, 뭐 이런 데가 망할 리가 없지 하고서 버틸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뭘 보고 비교하는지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비교할 수 있게 퀴즈도 낼 거예요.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ETF 이름 읽는 법이에요. 일단 이제 세 가지 이티에프는 이렇게 됩니다. 타이거 단기채권 액티브, 코덱스 단기채권 플러스, 플러스 단기채권 액티브예요. 조금 헷갈리게 가져왔어요. 봤을 때 타이거, 코덱스, 플러스 이거는 이 이티에프를 만든 회사의 브랜드 명칭이에요. 라면으로 비유를 들게요. 신라면 있고 진라면 있죠. 여기서 신, 진 이렇게 붙어있는 거, 요게 타이거, 코덱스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단기 채권 써있는 것들은 아, 이 이티에프가 단기 채권에 투자하는 거다 라고 그 내용물이 써있는 거고, 라면 하면 떠오르는 것처럼 신라면이랑 진라면이랑 봉투가 다르잖아요. 어떤 건 네모나고 어떤 건 동그랗게 생겼잖아요. 이런 것처럼 다르긴 다른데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라면이라는 그 단어 안에 신라면이 있고 진라면이 있는 것처럼 이 이티에프가 뭘 담고 있는지를 뜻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붙는 액티브, 플러스 이런 명칭들은 이 이티에프가 어떻게 운용되고 있는지 뭐 기능을 좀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신라면 블랙 있고 진라면도 매운맛 있고 진라면도 순한 맛 있고 이런 것처럼 단기채권 플러스, 단기채권 액티브 이 얘기는 단기채권에 투자하는데 조금 더 이제 초과 수익을 추구를 해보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이제 두 번째, 두 번째는 이 이티에프들 수수료를 비교해 볼 거예요. 수수료. 일단 안전지향 투자자들은 백 퍼센트 깎을 수 있는 거, 백 퍼센트 유리한 거를 먼저 체크하는 걸 권장하고 싶어요. 그게 이제 수수료예요. 수수료는 어디서 체크하냐면 ETF 체크에서 체크하겠습니다. 이 ETF 체크 말고 여러분들이 다른 데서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저는 여기가 요즘에 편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검색을 해봅니다. 저는 이제 검색을 해놨으니까 타이거 단기 채권 액티브 들어가 볼게요. 이제 확인해야 되는 건 수수료잖아요.
밑에 내려가 보면은 수수료 가로치고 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 년의 수수료가 이만큼 든다 이 뜻이에요. 뭐 총 보수율 있고 티이알 있고 실부담 비용률 있는데 실부담 비용률로 비교하겠습니다. 총 보수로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을 거예요. 우리는 그냥 수수료가 제일 적은 거에 투자만 하면 되니까. 근데 이제 뭐 디테일한 것까지 다 따져야겠다 이런 분들이 많으니까 실부담 비용률로 따질게요. 그럼 영 점 영구구 퍼센트네요. 그 다음에 이제 비교할 거는 비교 대상인 코덱스 단기채권 플러스로 들어와서 똑같이 내려본 다음에 실부담 비용률이 영 점 일칠영삼 퍼센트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수수료로 봤을 때 타이거가 유리할까요? 코덱스가 유리할까요? 여러분의 답이, 답을 알고 있죠. 수수료는 적은 게 유리하니까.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 볼 거는 올라가 보시면은 수익률 부분이에요. 수익률. 원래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이티에프를 투자한다고 했을 때 일 년 수익률을 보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근데 이런 육 등급 단기 채권 상품들에 한해서는 일 년 수익률을 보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봤을 때 코덱스 같은 경우는 삼 점 오칠 퍼센트 수익률을 냈죠. 이 수익률 같은 경우는 오늘이 다르고 내일이 다르고 달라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검색을 해보셔야 돼요. 주가 변동하는 것처럼 크게 변동은 안 하겠지만 약간씩 달라져요. 그 다음에 이제 타이거도 들어가서 수익률 눌러보면은 타이거는 삼 점 사 퍼센트네요. 수익률 차이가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낮죠. 지금 똑같은 단기 채권에 투자하는데 이 수익률 차이가 있는 거예요. 수수료 차이도 있고 이런 걸 보고 비교를 해보실 수 있어요. 그럼 수수료 받고 수익률 봤습니다. 그 다음엔 뭘 봐야 될까요? 수익률 봤으니까 안정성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안정성을 체크를 할 때는 얼마나 분산 투자돼 있냐, 어떤 채권들을 담았냐 이런 걸 볼 것 같아요. ETF 체크에서도 뭐 일정 부분 체크할 수 있지만 조금 더 많은 정보를 보려면은 어, 타이거에 들어가 볼게요. 타이거 뭐 ETF, 코덱스 ETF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면은 해당 홈페이지가 나와요. 들어가서 타이거 단기 채권이었죠. 검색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상품명에 맞춰서 나옵니다. 어디에 투자하는지가 나와요. 안정성 따지려면은 어디에 투자하는지 확인해보자 설명드렸죠. 타이거 단기채권 액티브 같은 경우는 중소기업은행, 산업금융채권, 한국수출입금융, 중소기업은행, 뭐 공급망 안정화기금 이런 정부에서 발행하는, 공공기관에서 발행하는 채권들을 주로 투자하고 있어요. 요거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코덱스도 볼게요. 코덱스도 똑같이 코덱스 검색을 하면은 삼성자산운용 홈페이지가 나오고, 검색했을 때 단기채권 플러스였죠. 플러스 들어가서 들어가서 보면은 쭉 내려가 보면 투자 구성 종목을 확인할 수 있어요. 봤을 때 이건 제가 보여드렸던 화면이랑 비슷하죠. 이제 첫 번째는 뭐 신한은행, 두 번째는 국민은행, 세 번째는 부산은행, 네 번째 신한은행, 이런 데 주로 투자를 하는구나. 자, 공공기관에서 발행하는 채권이랑 국민은행, 신한은행에서 발행한 채권이랑 어디가 더 안정성이 높을까요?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제 상식에서는 공공기관이 조금 더 돈 갚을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공공기관이니까. 국민은행, 신한은행은 진짜 진짜 뭐 아이엠에프 이런 거 터진다고 하면은 아주 영 점 영영영 몇 퍼센트 확률로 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망해야 채권 안 받는 거니까. 주가 떨어지는 거 말고. 그래서 봤을 때 단기 채권 플러스가 수익률이 조금 더 높잖아요. 그런 이유가 금융채들을 조금 가지고 있어서 공공기관 채권 가지고 있는 이 타이거보다는 수익률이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 위험 감당을 조금 더 하니까. 물론 수익률이라는 게 수수료에도 영향을 받고 어떤 채권들을 잘 선별해서 넣냐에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딱 하나로 따질 수는 없어요. 뭐 괴리율이나 이런 것도 있고. 그렇지만 요 정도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 수익률은 어떤 이티에프가 나왔고 안정성은 어떤 이티에프가 낮고 수수료는 어디가 확정적으로 좀 적고 이런 것들을 균형 잡히게 보신 다음에 투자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요렇게만 하면은 말 듣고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비교를 해봤으니까. 자, ETF 세 개 얘기했잖아요. 남은 거 뭐죠? 플러스 단기채권 액티브 상품이 있었죠. 플러스 단기채권 액티브는 수익률을 좀 더 줄 거예요. 이것도 한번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세요. 수수료는 ETF 체크 들어가서 한번 보시고 네이버에 플러스 ETF 검색하신 다음에 이 이티에프가 어디 투자하는지 이런 것도 확인하시고 수익률도 확인하시고 분산 투자 돼 있는 것도 확인하시고 이렇게 된 다음에 투자 결정을 한번 스스로 해보세요. 제가 이 코덱스랑 타이거를 가져왔던 건 우리가 좀 익숙하게 들어봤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린 거예요. 삼성자산운용, 미래에셋 자산운용 이런 데는 들어보셨잖아요. 플러스 이런 데도 한번 검색을 해서 비교를 해보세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안 한다는 건 솔직히 말해서 귀찮아서 그런 것 같아요. 지식이 더 필요하진 않아요. 여기서 더 지식이 필요하면은 증권사 직원 할 거라는 얘기예요. 어떤 얘기인지 아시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못 하시는 분들은 아마 지금 소파에서 유튜브 영상 이렇게 보고 계시는 여러분이겠죠? 진짜 혼자서 못하겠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운영하는 서울시 평생교육원 안지향에서 이 주 동안 완주하면 오십 퍼센트 환급해주는 과정을 하고 있어요. 저위험 챌린지라 그래서 제가 교육 서비스 업데이트 하는데 고민된다 투표를 올렸더니 투표해 주셨잖아요. 지식 부족하다, 지식이 부족한 것 같다, 나 뭐 수익률이 좀 부족한 것 같다, 귀찮아서 그런 것 같다. 제 생각엔 귀찮아서 그런 게 맞는 것 같은데 여튼 이런 것들을 전부 해결하실 수 있게 교육 과정을 짜놨어요. 그냥 브이오디로만 돼 있는 게 아니라 교육원에 소속돼 있는 코치님들이랑 같이 하는 과정이에요. 한번 이렇게 쭉 그냥 따라와 보시면은 아마 자연스럽게 이런 뭐 단기채권 이티에프도 한번 비교해서 골라보고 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뭐 장외채권이나 뭐 씨엠에이 통장이나 이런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설명을 드릴 거니까 완벽하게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전에 이제 한 세 개 기수 정도 운영을 해봤는데 구십오 퍼센트 이상 투자해보고 수익 인증까지 하셨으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뭐 짧은 기간이어서 뭐 수익을 엄청 낸 거나 그런, 그러진 않지만 일 년 예금하는 거 대체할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진짜 바뀌고 싶으면 강제성이 좀 필요하실 거예요. 여튼 이런 설명은 이 댓글에다 남겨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신청해주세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